희바 따라 따라 따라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, 히바입니다. 오늘 세븐나이츠 6성 캐릭터 만들기, 이번 영웅은요 레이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갑자기 레이첼을 왜 만드냐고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 121층을 깨려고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레이첼. 이 불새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 불새가 이제 적군 3명에게 공격력을 피해를 입히고 추가적으로 2턴간 대상의 피해량과 방어력을 감소시킵니다. 그래서 먼저 레이첼 육성을 만들어 볼게요. 121층은 진짜 좀 어렵더라고 진짜. 진화하기. 암흑원소 누나 5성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가볼까요? 달의 힘이여, 나에게 5성 레이첼을! 오! 좀 달라졌다? 머리 스타일이? 뭔가 복장도 좀 괜찮았고요. 칼도 달라졌고. 그래서 얘를 30레벨 찍은 다음에 가볼게요. 암흑원소 5성도 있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, 레이첼이 요일 던전이랑 레이드랑 무한의 탑 할 수 있는 그 캐릭터 맞나요? 영웅이요? 가자! 오케이. 아, 1강. 가자! 2강 좋아요. 3강! 3강. 4강! 5강 가자! 나이스! 반환 좋아. 그래서 여러분 육성을 만들어 줄게요. <laughs> 이 무기가 속공이랑 치명타였던 것 같은데, 그쵸 여러분? 장비가 속공이랑 치명타인가? 팀 해제, 진화. 이렇게 여러분 육성 레이첼을 만들어 줍니다. 좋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<laughs> 같이 부를 준비 된다 여러분. 달의 힘이여, 달의 힘이여, 나에게 육성 레이첼을 주세요. <laughs> 이거구나. 뭔가 루디랑 뭔가 비슷한 느낌이네요. 루디랑 같이 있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옆에 레이첼이랑.
오, 근데 이것도 5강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, 레이첼이요. 근데 또 보시면은 아군 전체에게 50% 반격률이 상승되고 생명력 100%로 한 번 부활하고 3턴간 스킬이 강화된대요. 오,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지속 스킬이. 그리고 불새도 좋고 피해량과 방어력을 감소시킨다. 되게 좋아요, 이거. 이거 제가 액션을 꺼가지고 안 보일 텐데. 불새. 오, 불새. 그 다음에 염화. 염화보다는 역시 불새가 좋다 하던데. 30레벨 찍고 올게요. 그래서 요일던전 한번 가볼게요, 여러분. 요일던전. 이거 한번 가야겠어요. 오늘 안 했거든요. 오, 아, 저렇게 태어나구나. 뭔가 새로 태어나면은 모습이 바뀌네. 일단 한번 여러분 요일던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요일던전. 극악. 금요일. 여기다가 레이첼 만들면 되겠지? 가볼게요. 먼저 노 써주고. 저 레이첼 그냥 죽을 것 같아.
망정이군요.
공부하세요.
공부하세요.
해주고. 아, 레이첼 벌써 죽었네. 불새 한번 쓰자, 한번. 죽기 전에 불새. 오케이, 오, 죽였어, 한 마리. 보여줘.
사라져라.
야, 공격, 야. 22,000? 그 다음, 패도멸악권.
한번 막아보시죠.
기공파! 기공탄! 패도멸악권. 해주고 죽인 다음에. 레이첼 안녕! <laughs> 오, 또 태어나서 좋아. 아, 기절이네, 또. 아. 아니, 무슨 다 기절이야, 노는. 죽여주고. 야, 세인이 캐리하네, 세인이. 심장 쏘기. 오. 이거 한번 써줄까요? 기절. 분신 써주고, 분신. 진마황공.
나의 환영이.
가자, 패도멸악권. 패도멸악권. 오케이, 마무리. 그 다음에 이제 3턴에서 노 쓸게요.
가자. 끝이다.
먹어라.
빵점이군요.
공부하세요.
공부하세요.
오, 아파, 아파. 이거 한번 써주자. 관통.
엄마. 작성 완료. 이번 페이지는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죽여버릴게요. 매달리기. 아니, 세인이 한 번 죽일지.
사라져라.
야, 한 번 죽이네. 야, 저걸? 여기서 각성의 조각 15개를 모았죠. 뾰로롱! 불의 원소를 얻어줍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, 레이첼 육성을 만들어봤습니다. 그리고 요엘던전도 깨봤고, 네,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시고요. 댓글 한 번씩 쓰시고 구독 눌러주셔가지고 재밌게 시청하세요. 히바였습니다. 안녕. 달의 힘이여, 나에게 육성 레이첼을 주세요.